안녕하세요. 에이비누 최옥경입니다. 환절기가 지나면서 지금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실 거예요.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각질은 올라오고 화장을 하면 화장이 하나도 안 먹고 피부가 뜹니다. 거기다 피부 트러블 안 나던 얼굴에 여드름까지, 모공은 넓어지죠. 얼굴에 왜 이렇게 기름이 많이 낄까요? 정말 속상합니다. 그런데 이런 고민들을 싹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A비누입니다. A 하나면 딥클렌징부터 피부 각질, 노폐물 제거, 신체 체취 방지, 여드름 예방, 보습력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A비누를 쓰면서 가장 좋았던 건 세안 후 피부가 촉촉해지면서 보습력이 오래 유지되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거기다 왠지 세안을 하는데도 영양분을 쏙쏙 빨아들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런 느낌을 받는 이유가 있어요. 보세요. 구십팔 퍼센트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었어요. 성분을 보시면 팜오일에서 추출한 식물성 계면활성제에 알로에베라, 죽염, 프로폴리스, 토코페롤. 와, <laughs> 이렇게 좋은 것들로 만들었으니 영양 만점에 보습력이 뛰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구십팔 퍼센트 자연유래 성분이라 어린아이부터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든 연령대가 다 사용하실 수 있는 저자극성 비누입니다. 또 하나 A는요, 딥클렌징 효과가 탁월합니다. 짙은 색조 화장에도 클렌징 크림 없이 이 비누 하나면 노폐물까지 다 해결해 준다는 거, 그거 아세요? 위장을 자주 하는 육해공군 육십만 군장병들의 사랑받는 생활 필수품으로 유명한 비누라는 거예요. 자, 자연을 담은 비누, 의약 외품 비누. 한 박스에 이만 칠천오백 원인데요. 오만 원 결제하시면 두 박스 더 드려서 세 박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만 드리는 혜택입니다.